아, 잔차 패밀리들이 어제 성산에 와서 64km 라이딩해서 성산에 와서 잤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 6시에, 5시에 기상해서 6시에 이제 두 번째 코스로다가 출발했어요. 오늘은 그 한 80km 정도 탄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한 1km 와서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이제 뭐 이렇게 사진 찍기에 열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하여튼 날도 하늘 보니까 어제만큼 안 더울 것 같아. <laughs> 구름이 좀 듬성듬성 있어. 그래서 지금 이제 사진 찍는 것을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
나 여기서 찍을래.
이렇게
아니, 여기서 잘 나와, 여기. 여보, 나 여기서 해줘.
이렇게 말도 보이고 말도 보이고 미아도 보이고 얘네들 병재도 보이고 누나도 보이고.
단체 빨리 오세요. 여보, 나 여기
자, 사진 찍는다고 빨리 모이래요.
단체. 단체. 빨리 오세요.
나 한번 찍어야지, 나도.
내가.
나.
그래, 그렇게 나와야지.
와!
이거야.
빨리야, 빨리.
빨리
와, 김치!
다시, 다시.
<laughs> 잘 나오네.
사이사이. 잘 나온다. 사람만 나, 성산은 안 나와.
아, 뭐야.
사이사이. 사람만 나와.
<laughs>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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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와, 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, 빨리 와. 여보, 빨리 와봐.
김치!
아, 오라버니, 얼른 와. 다 오세요. 아, 빨리 와.
형님 카메라 때문에 얼굴을 막어, 형님.
아, 싫어. 이제 빨리 와.
나.
안 찍었잖아. 다 보여야지.
안 찍었어. 아니,
맨날 갖다 대면 갖다 대.
아, 빨리 와.
빨리 와.
풍경이 안 나와, 풍경이.
김치.
4, 3, 2, 1, 땡.
나오지도 않네.
오, 안 보여, 씨.
왜 이렇게 깜깜해? 아까 잘 나왔는데.
깜깜해. 그거를 가까이 하니까. 아, 잘 나오게 해줘. 잘 나오게 해줘.
다 섰어?
아니, 다 안 섰어.
다시 잘 나오게 해준대, 다시.
어, 좋다.
야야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되게 잘 나온다. 빨리, 빨리 붙어.
김치.
김치! 안 나와. 잘 나오는 거.
자, 출발!
뭘 더 줄어. <laughs> 실컷 셀카봉으로 지네만 찍고 병재 이제 간대. <laughs> 간대. 아, 이거 또 그래 또. 와, 진짜 멋있는 아침이요. 해는 지금 떴을 겁니다. 우리는 아직 안 보이지만. 네, 좋은 아침.
단체 다 한번. 자, 모이랍니다. 단체. 야, 끊어야 되겠어. 단체 찍어야 된대.
빨리 오시오.
가만있어.